더 이상 내가 이스라엘 땅에서 피할 수가 없으니까 우리의 원수가 되던 과거에 골리앗과 함께 전쟁했죠. 그 사람이 누구지요? 그 사람이 블레셋입니다. 바로 그 블레셋 왕에게 망명을 신청하는 것입니다. 나는 이 나라에서 못 살겠습니다. 내가 당신의 신하가 되겠습니다. 우리를 받아주십시오. 아, 이러면서 아이 다윗이 자기 무리들을 이끌고서 사울을 떠나 이 이스라엘의 아주 그냥 이걸 뭐라 그러죠? 그 옛날부터 적이었던 블레셋, 자기가 죽였던 그 골리앗이 속했던 블레셋 왕에게 가서 전하, 제가 지금부터 충성을 바쳐 당신을 섬기겠습니다. 아, 세상에 세상에, 이건 너무한